조명 얘기하면 지금 그림에 있는 것처럼 저렇게
음.
아, 전 지금 조명 중요한 것 같아요.
화려한 예, 조명만 생각을 하시, 하시잖아요.
음.
거의 조명이 모든 걸 결정한다 하더라고요.
맞아, 맞아.
우리가 이제 조명빨이라고 얘기하는 부분들
맞아.
예.
있잖아요.
맞아요.
사실은 지금 이게 엘이디 시대로 넘어갔잖아요.
음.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할로겐을 쓰다가 삼파장 램프를 쓰다가 이제는 엘이디 램프를 써요. 그러니까 예전 같은 경우에는 엄마가 어떻게 얘기했었냐면요. 불 꺼! 왜 이렇게 불 켜고 다녀?
음. 어, 맞아요.
전기세, 전기세.
전기세 많이 나와.
어, 맞아.
예, 이제 이제 근데 그런 시대는 벗어났어요.
그렇지, 엘이디는 효율적이잖아.
엘이디로 넘어갔어요. 스튜디오에도 지금 조명빨이 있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조명빨을 받아야지 얼굴이 이뻐 보이는 것처럼 집도
이거 또 돈 아까워 죽겠어.
뭐가 돈, 불을 너무 많이 켜놨어?
조명, <laughs> 조명.
어.
돈 아깝다 끄래요, 이거.
두 개만 켜놔도 충분해.
아, 그럼 우리 못생기게 나와요.
충분해. 두 개만 켜놔도 충분해요, 우리.
어.
조만간 스튜디오에 불비 걸겠어.
꺼놓게.
우리 자린고비 같아요.
그러니까.
불 왜 걸어?
조만간 지금 선생님이 얘기해 주시면 우리가
그 조희선 대표님을 못.
나 솔직히 말하면 다 돈이야, 지금 다 돈.
근데 이것도 다 돈이긴 돈이.
아니 근데 조명을 큰 돈 들이지 않고 바꾸는 방법. 이거 알려주실 거예요.
네.
그렇죠. 지금 저는 지금 무슨 얘기를 하는 거냐면 조명에 이렇게 보여지는 지금 스튜디오에도 있는데 브라켓이라고 얘기하는 이런 이미지나 펜던트를 바꾸라는 얘기가 아니라
음.
예.
조명의 램프를 바꾸라는 얘기예요.
어.
우리가 대부분 집안에서 쓰고 있는 조명의 컬러들은 주광색이라고 해서요. 흰색 조명에 가까운 색깔들이에요.
맞아.
네네.
공부를 잘할 수 있는 컬러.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책 볼 때 눈 안 나빠지는. 예.
어.
그런데 우리는 집을 이쁘게 보이게 하는 컬러들은요.
네.
그거보다 노란기가 도는 전구 색깔이 집을 굉장히 이쁘게 보이는
맞아, 맞아.
맞아.
그래, yellow tone, yellow tone.
효과를 내요. 네, 맞아요.
아늑하고.
그러니까 조명을 바꾸시라는 얘기가 아니라 전구를 바꾸세요.
아.
색만 바꿔.
저희가 이사를 오면서 전구를 약간, 약간 노란기가 있는 걸로 바꿨는데 예전에는 집에서 밥 사진을 찍으면 너무 안 예뻤는데 예쁘게 나오더라고요.
네.
어, 근데 이게 이쁘긴 한데 좀 이렇게 애들이나 커, 커가면서 이렇게 눈에는 괜찮아요?
아, 그것도 고정관념이에요.
어.
아, 그래요?
우리가 이제 그걸 아, 뭐라고 얘기하면 다른 색깔의 램프를 쓴다 그래서 조도가 낮아진 게 아니거든요. 시각적으로 지금 따뜻해 보이는 효과일 거지 조도가 낮아지는 건 아니에요.
아.
어, 조명 공감, 완전 공감.
다음 달에 이제 출격을 준비하고 있는 저의 이 세 방을 만들까 지금 생각 중인데.
아, 축하드립니다.
어.
아, 감사합니다.
예.
근데 이제 예쁜 공주님 방을 저기다가 어떻게 만들까라는 생각으로 사진을 좀 찍어왔어요, 선생님. 그리고 도저히 지금 답이 안 나오고 있습니다.
일단은, 일단은 지금 재성 씨의 방으로 쓰나 봐요.
저, 저의 그냥 예
게임?
게임룸.
게임방.
게임 공간이에요.
네. 근데 이제 없어지는 거예요?
어, 이제 게임 그만해.
아, 얼마든지 포기할 수 있죠. 그리고
아, 진짜?
우와.
잘 하지도 않아요. 보면 아시겠지만 저 의자 뒤에 뭐가 있죠?
어?
저 짐들이 있죠.
네.
네.
그냥 저도 저기 들어가지 못하고 그냥 막 짐 같은 거를 저기다가 좀 놔두는 거밖에
창고처럼 됐구나.
아, 거의 창고가 됐네.
못하고.
어, 이제 공주님 방으로 바뀌어야 되는.
네.
아, 홈스타일링 팁을 하나 드리면 중저가의 가구들을 지금 활용한 것들이에요.
오, 오, 이쁘다.
웬만한 제품들은 전부 다 시중에서 그냥 인터넷에서 살 수가 있는 시장으로 바뀌었어요.
음.
아.
그래서 스마트한 쇼핑만 잘하면 인테리어를 많이 한 것 같은 효과를 줄 수 있거든요.
요대로 그냥 가서 꾸미면 괜찮을 것 같아요.
어, 이 방법도 저는 좋고요. 그리고 또
네.
어, 예쁘다.
하나는 저는 이제 어, 리모델링 팁이 아니라 홈스타일링 팁이잖아요.
네.
네.
쓰고 있는 서랍장이라고 얘기하는 부분들
네.
네네.
있잖아요.
음.
이 장들을 가벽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어.
공간 분리를 장으로 이루어지는 거죠. 한쪽 공간은 이 장 역할이 수납도 되기도 하지만 공간 분리의 역할을 하니까 한 면에서는 다른 이제 가족 구성원이 사용할 수 있게끔
음.
그 저런 거를 이제 세우게 되면은 또 신생아인데 좀 위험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사용하셔도 돼요. 네.
나는 오히려 괜찮은 것
있어가지고.
어, 저게 떨어져, 침대에서.
같은데 애기 신생하면은 어,
그래, 침대에서 떨어지는 걸 방지해 주잖아.
어.
떨어지는 걸 어, 방지해서 그렇게 옆에 세우잖아.
어, 어차피
신생아가 삼손도 아니고 저 장을 어떻게 밀어요?
그러네. 걔가 막 밀어서 잡아뜨리진 않을 거고.
아, 그리고 지금 그게 걱정이 되시면은요, 드릴로요, 고정을 하시면 돼요.
네. 침대랑? 지금 당장 가서 하고 싶다. 지금 성격이 급해가지고.
우리 집도 좀 해줘. 우리 집도 좀.